다음 문자는 엘지화학이에요. 십팔만 팔천백 원에 삼 퍼센트 추가 매수해도 될까요? 삼 퍼센트요. 십팔만 팔천백 원. 자, 십팔만 팔천백 원이에요. 그럼 요, 요 언제, 요 어제 금요일 날이나 요때 매수했던, 매수를 하셨다는 얘기예요. 자, 중요한 건 비중이 삼 퍼센트예요. 그러면 엘지화학의 value가 주당 자산가치가 지금 사십만 원대입니다. 피비알로 따져보게 되면 사십사만 원이거든요. 피비알로 따지면 한 영 점 사 배 정도. 실적이 안 좋으냐? 그것도 아니에요. 올해 turnaround입니다. 자, 우선 짧게 보지 말고 길게 보실 생각으로 십 퍼센트 채우세요. 여기서 십 퍼센트를 채우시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나서 더 빠지면 그때도 보든가 하는 거고, 단기적으로 볼 부분들은 아니죠. 길게 봐야겠죠? 최소한 육 개월 이상은 보셔야 되겠죠. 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. 오 개월 선을 다 저항을 뺐는데 이 친구는 오 개월 뚫었다 밀렸다 뚫었다 밀렸다 십 개월 선 저항이었단 말이에요. 요거 가게 되면 요거 다음엔 십 개월 선 저항이 아니라 이십 개월 선 저항이 될 거예요. 중기적으로 엘지화학은 이십 개월 선을 일 차 목표로 놓고서 보는 게 좋다. 지금은 비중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시잖아요. 십 퍼센트 채워 넣으세요. 괜찮으니까. 투자 마인드로 보면 괜찮으니까 그 점 기억을 하시고 십 퍼센트 채우자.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시청자님 어서 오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어떤 종목 상담해 드릴까요?
일진하이솔이요.
네, 일진하이솔루스요. 매수가와 비중은요?
예, 예. 이만 원에 십 퍼센트예요.
네, 이만 원에 매수하셨고 비중 십 퍼센트 가져가고 계십니다. 아, 추세를 다시 돌려 세우려다가도 힘을 잃고 또 미끄러지는 모습 때문에 참 안타까운 흐름이기도 한데요.
예.
전문가님께 바로 전략 받아보겠습니다. 전문가님, 여기서 추가 매수 기회 좀 찾아볼 수 있을까요?
어, 아버님 요거 단기로 보셨다가 물리신 건가요? 아니면 처음부터 길게 보실 생각이셨나요?
아니, 길게 보고 들어갔었어요.
길게 보시고, 길게 봤다면 뭐 이, 삼 년?
예. 예, 예, 그 정도요.
음, 지금 수소 쪽에 얘기가 나오고 있나요? 시장에서?
지금 뭐, 올해 뭐, 이 분기에 뭐, 신규차 나온다고는 하는데,
음,
그래서 한번 추가 매수 한번 해볼까 하고 전화 한번 드렸는데요.
음, 넥소?
예, 예.
미국이 수소 쪽으로 막 투자하나요, 지금?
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
그죠?
네.
수소차 우리나라에 많아요? 수소차가 많아요? 전기차가 많아요?
전기차가 많죠.
전기차가 월등히 많죠?
예, 예.
수소 쪽은 이게 순환매는 좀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건 요거는 일단 요 십 퍼센트 비중이니까 요건 일단 그대로 홀딩.
예. 예. 예.
그리고 전 다른 종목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거 시간 좀 제법 걸릴 수 있습니다.
아, 에, 추가 매수는 하지 말고요.
음. 저는 추가 매수, 이거 추가 매수할 바엔 차라리 딴 종목 매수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. 제가 봤을 땐.
예.
이 프로그램 안 보시죠, 아버님?
아니, 가, 자주 봐요.
자주 봐요?
예.
그러면 저번에 저 종목 상담 막 이렇게 해주실 때 어떤 종목군들 좀 보세요. 이런 것들 하나도 모르세요? 못 들으셨네. 그죠?
예, 예.
그런 종목군들 사셔야지. 그런 종목군들을.
예.
미국하고 협업할 수 있는 애들. 그죠?
예.
뭘까요, 그게? 뭐겠어요, 아버님? 아버님한테는 말씀드릴 테니까 기억하고 보세요.
예, 예.
아, 오늘 많이 올라갔네. 차라리 그거 매수할 바에는 한국가스공사 이거 분할로 들어가시는 거 괜찮아요. 이거 여러 번 얘기했어요. 한국가스공사 이거.
예.
한국가스공사, 포스코 인터내셔널, 포스코 디엑스 이런 애들 있죠?
예, 예.
이런 거 봐도 돼요, 아버님.
예.
일진하이솔루스 매수하고 뭐하고 할 바엔 차라리 기다렸다가 이, 이거를 먼저 매수하고 난 다음에 수익 내고 다시 그쪽으로 가시든가 하셔도 돼요.
예. 예.
아시겠죠?
예.
성공 투자하세요.
고맙습니다.